그래서 자료가 삼, 사, 오로 주어질 때 자료의 중앙값을 구하시오라고 했죠. 순서대로 나열합시다. 삼, 사, 오, 가운데는 사. 정답은 사 번. 자, 자료가 이, 사, 삼, 사, 사로 주어졌을 때 자료의 최빈값 가장 많이 등장한 건 사였죠. 두 개로. 정답은 사 번. 자, 다음 그림과 같이 원 에이비씨디가, 자, 네 개의 점 에이비씨디가 원이 있다라고 했을 때, 어, 여기서 호 비씨에 대해서 원주각이 지금 삼십오 도다. 이때 이 각의 크기는 똑같은 호를 갖고 있으니까 삼십오, 일 번 되겠고, 자, 그 다음에 호 에이비에 대해서의 중심각이 칠십팔이면 원주각 그 절반이 돼야겠죠. 나누기 이를 하면 되니까 나누기 이를 하면 얼마? 삼십구. 정답은 어, 이 번. 자, 그 다음에 요 같은 경우에는 어, 오 번 어, 세 점 A, P, B가 원위에 있다라고 얘기했죠. 원위에 세 점이 있다. 이때 에이피비가 오십오 도라고 얘기했을 때 바로 어, 이 각은 백십 도가 될 겁니다. 두 배가 돼야 하니까요. 자, 근데 얘가 오에이와 오비가 뭐 어떻게 이등변 삼각형이 되니까 삼십오 도. 그래서 오에이비의 각은 삼십오 도. 정답은 일 번. 어, 다섯 명의 오래 달리기 기록을 나타낸 줄기와 이끌림이다. 오래 달리기 최빈값을 구하시오. 최빈값 가장 많이 등장한 숫자 칠이 세 번으로 가장 많습니다. 나머지 두 개씩 등장하고 있는 거 세 개나 있었지만, 근데 얘는 쓸 때 줄기까지 같이 읽어줘야 하는 거였지. 그래서 십이고 이십삼, 이십오, 얘는 어, 십칠. 그래서 정답은 삼 번 되겠다. 칠 번 다음에 편차를 나타낸 것이다. 자, 편차를 나타낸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었지. 편차의 총합은 영일 거고요. 비학생에 대해서의 뭐를 물어봤다? 비학생의 편차를 얘기해달라 라고 했죠. 그럼 정답은 얼마? 이 번 마이너스 일. 팔 번 선분 에이비. 자, 선분 에이비라는 게 지름을 지나고 있다라고 얘기했지. 자, 그러면 C와 B를 연결하게 되면 호 에이씨에 대한 원주각이 돼야 하므로 얼마? 오십육 도, 에이비씨는 오십육 도, 그 다음에 각 C는 구십 도, 원의 중심이 났으니까 삼각형 되기 위해서는 자, 이 각은 삼십사 도, 따라서 씨에이비의 각은 삼십사 도, 사 번. 자, 여기에서 호가 있다. 비씨의 길이가, 비씨에 대해서 얘기할 때 이 호의 길이가 삼 파이다. 자, 이게 이십오고 칠십오라면 얘 같은 경우에는 정비례 관계가 통해야겠죠. 정비례하기 위해서는 에이비의 호, 에이비의 길이는 얼마? 어, 구 파이가 돼야지. 삼 대 일이라는 관계였잖아. 그럼 얘도 삼 대 일이 돼야겠구나. 구 파이. 정답은 오 번.
자, 그림과 같이 서다 네 개의 점 A, B, Q, P를 지나는 원이 있다라고 했죠. 이때 B와 P와 Q를 연결하게 되면 자, 얘네 둘이 쳐다보는 각이니까 칠십오. 자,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백오 도. 자, 다시 사각형 만들게 되면 나한테 물어본 피디씨의 각은 칠십오 도. 자, 그래서 정답은 몇 번? 이 번. 십일 번 중심각의 크기가 구십 도인 부채꼴에서 호 에이비가 한 점 C를 지날 때 에이씨비의 각을 구하시오라고 했죠. 자, 원을 완성을 시켜주면 돼. 원을 완성을 시켜주게 되면 원주각 요렇게 만들어지면서 사십 도. 맞아요? 중심각이 팔십 도였기 때문에 원주각은 사십 도. 자, 쳐다보는 것끼리 합치면 백팔십 도 되니까 백사십 도. 오 번. 자, 그 다음에 십이 번. 여기서 보게 되면 삼십이, 칠십삼을 줬죠. 그 다음 각 A라는 것은 둘이 더하면은 백오고 따라서 얘가 칠십오가 되겠죠. 자, 칠십오가 됐으면 여기서 어떤 얘기 할 수 있을까 하면 A, B, C, D 사각형이 나오게 될 거고, 그 다음 이 각도 당연히 칠십오 도가 돼야겠죠. 따라서 디씨이의 각은 칠십오 도. 정답은 삼 번. 십삼 번 보면 사십 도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자, 여기서 원의 중심 찍어줘서 자, 여기 구십 도 연결하자. 그 다음 얘가 백사십 도 돼야지만 사각형 삼백육십 도 나올 수 있어야겠지. 요 둘이 더하면 백팔십, 둘이 더해도 백팔십 돼야니까. 그 다음에 얘기할 때 어떻게 할 수 있다? A와 C로 해서 원주각을 만들어 보자. 즉, 호 에이씨비에 대해서 원주각은 당연히 칠십 도가 돼야겠지. 자, 그리고 나서 만들게 된 거 요렇게 만들게 되면 자, 둘이 합쳐서 얼마가 돼야 한다? 둘이 합쳐서 백팔십 돼야 하니까 얘는 백십 도 나와줘야겠죠. 정답은 오 번. 십사 번 얘 같은 경우에는 어, B와 D를 연결하는 게 핵심. 씨디에 대한 중심각이 팔십이 도, 그렇다면 원주각은 몇 도? 사십일 도. 자, 그리고 나서 얘가 이 각과 이 각의 합은 얼마? 백팔십이라고 했었지. 즉 얘가, 얘가 A고 얘가 B라고 얘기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 그 얘가 C라고 얘기를 하게 되면 어, 나한테는 어, B와 C의 합은 결국 A, B, C 세 개 다 더한 거니까 여기서 A와 C를 더한 게 백팔십인데 거기 B의 값 사십일 도를 더해달라는 얘기가 바로 B 더하기 이가 되겠지. 그래서 정답은 삼 번.
자, 십오 번 문제 보게 되면 얘가 사십, 육십 도. 자, 그 다음에 얘가 칠, 육십 도 나왔고요. 그 다음 여기 C, 여기 몰라요. 씨비이의 각, 이걸 X라고 두면, 자, 얘도 당연히 뭐가 돼야 한다? X 돼야 한다. 자, 그러면 얘가 또 칠십 도 나왔지? 그럼 얘는 몇 도? 칠십 도 나와줘야겠죠. 그 다음에 P에서 A, A와 B까지 선 끄게 되면 이등변 삼각형 접하고 있으니까 따라서 얘는 육십 도. 따라서 백팔십 되기 위해서는 X의 값은 얼마? 오십 도일 때 가능하겠지? 정답 삼 번. 십육 번 다음 중 옳지 않은 걸 구하시오라고 얘기했죠. 에이씨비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여기 선을 그어주게 되면 에이비에 대한 중심각 삼십팔, 그렇다면 원주각은 십구 도 맞고요. 그 다음에 에이디비라고 얘기했었죠. 자, 에이디비 이거 얘기하면 똑같이 원주각이죠. 호 에이비에 대한 원주각 십구 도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C 얼마? 씨에이디라고 얘기했습니다. 씨에이디를 얘기해달라. 즉 씨에이디는 바로 이 각이죠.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이거 씨디에 대해서의 중심각이 백이십일 도니까 얘는 육십일 도 되겠지. 그래서 얘는 육십일 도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에이피, 에이피, 에이피비라고 얘기했죠. 에이피비 바로 이 각의 크기를 물어보고 있죠. 자, 사십구 외곽으로 보시면 돼요. 이거 외곽으로 보면 돼. 그래서 얘랑 얘를 더하면 육십일 나오니까 사십이 도 돼야겠죠. 사십이 도 맞습니다. 에이오디라고 얘기했습니다. 에이오디의 각의 크기를 구하시오라고 얘기를 했었지. 자, 그럼 얘가 요거 구하려고 생각을 해보니까 얘 같은 경우에는 백 도 아닌 것 같아. 둘이 더하면 벌써 백육십 도 나왔습니다. 자, 백육십 도 나왔는데요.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육십 도까지 나왔는데 여기서 반지름 반지름 이등변 삼각형 또한 이등변 이등변 나오게 될 건데, 중요한 건 이 중심각의 크기가 같다는 보장이 없어요. 그렇다면 얘 같은 경우에는 저 각을 구하는 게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래서 정답은 몇 번? 오 번 되겠다. 자, 그래서 오 번이 틀렸다라고 나오게 되겠지. 자, 십육 번의 정답은 오 번. 십칠 번 보자. 다섯 명 일주단의 기말 준비 공부한 평균과 표준편차 조사에서 나타낸 것이다. 이 표에 대해 옳은 것만 옳은 것만 얘기해달라고 했습니다. 자, 분산을 얘기해달라. 자, 표준편차에 곱한 거 영 점 영사라든지 제곱을 하니까 일 점 이일, 그 다음에 영 점 육사, 일 점 육구, 이십일의 제곱은 얼마가 될까? 이십 더하기 일에 대한 제곱 사백 더하기 사십 더하기 일, 사 점 사일.
자, 그럼 분산을 봅시다. 이게 분산이라고 구했는데요. 현, 헌영이, 자, 현영이의 분산 영 점 육사, 서영이의 분산 일 점 육구. 자, 이거 틀렸죠? 기역은 안 됩니다. 자, 그 다음 니은은 무조건 맞아야겠지. 그러면 이 번과 사 번밖에 없는데 니은은 무조건 맞겠다. 공부한 시간 평균값이 제일 큰 사람을 구하자가 될 거고요. 평균이 제일 큰 사람 지은이 맞고요. 자, 고르다라는 것은 언제 쓸 수 있는 말이다 라고 했지? 고르다라는 것은 표준 편차가 작을수록 고르다라고 얘기를 한다고 했지. 영지에 대해 표준 편차는 영 점 이, 준서의 표준 편차는 일 점 이로 더 고르다? 맞습니다. 더 작으니까요. 그렇다면 더 고르다라는 거 표현 맞으니까 정답은 몇 번? 사 번 되겠다. 십팔 번 머리카락 길이를 조사한 것이다. 자, 이게 바로 뭐가 될 거다? 이게 바로 변량 될 거다라는 거지. 그렇다면 편량, 어, 평균 구하려면 구 더하기 팔 더하기 십 더하기 육 더하기 칠. 어, 그것을 뭘로 나누게 될 거다? 오로 나누게 될 거다라는 거지. 얘 십칠. 음. 어, 이거 왜 색깔 있는 걸로 했지? 얘가 십칠, 그 다음에 얘가 십육 계산하면 삼십삼, 사십. 그걸 오로 나눴으니까 평균은 팔이다. 자, 그래서 평균값이라는 것은 팔이다 라고 나오게 될 거고요. 자, 그렇다면 여기에서 편차 구할 수 있게 되겠죠. 편차라는 거 구하게 되면 일, 영, 이, 마이너스 이, 그 다음 마이너스 이. 제곱하면 일, 제곱하면 일, 영, 사, 사, 일. 자, 다 더하자가 될 거고요. 다 더한 값을 나누기 오를 하자 이. 이게 바로 뭐가 될 거다? 분산. 그 분산의 루트 씌웠다. 정답은 이 번. 자, 다음에 삼점도이다. 삼점도의 설명 중 옳은 것을 구하시오라고 얘기했습니다. 중간과 기말이 같다라고 하는 거 일 번. 자, 그러면 점수가 똑같아야 하는 거. 바로 이렇게 선을 그어주게 되면 이 선 위에 있는 게 다섯 명이죠. 자, 맞지? 그래서 어, 십구 번의 정답은 고민할 필요 없이 일 번 되겠지. 그래서 일 번 되겠다. 자, 이십 번 다회의 설명 중 옳은 것을 구하시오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자료의 평균이 오이면 자료, 자료 오이면 자, 다음 중 자료에 대한 설명 옳은 것? 혹시 보기 있는 문제인가? 아니지. 그냥 이걸로만 얘기한 거네. 평균이 오이면 평균이 자료의 오인 변량이 반드시 반드시 포함하진 않을 수도 있어. X고요. 중앙이 오면 오인 변량이 반드시, 그것도 몰라요. 최빈이 오이면, 어, 최빈이 오이면 반드시 포함된다. 그렇지. 최빈만 반드시 포함할 수 있죠. 그래서 이십 번의 정답 삼 번.
자, 그 다음에 이십일 번 보자. 성취도의 학생 수와 편차를 정리한 것이다. A, B, C, D의 합을 구하시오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일단은 뭐 확실하게 얘기해주고 있는 게 없네요. 안타깝게도. 그런데 여기 싹 다 다 더하면 얼마 돼야 한다? 영 되기로 했었지. 마삼 더하기 B 더하기 D라는 것이 영 되기 위해선 B 더하기 D가 얼마일 거다? 삼이다 라는 얘기할 수 있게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학생 수예요. 중요한 건 학급별이네요. 자, 근데 학생 수라는 얘기야. 어, A 학생, 성취도 A 학생? 표는 학, 성취도 A인, 음, 성취도가 A인 학생의 수다. 그러면 간단하게 해서 얘가 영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고 어떻게 해야 한다? 학생 수였기 때문에 이거 체크해 줘야겠죠? 방금 실수할 뻔했다. 수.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라는 게 몇 개 있다? A개 있다. 그래서 마이너스 A, 그 다음에 팔 비, 그 다음에 다 더했을 때 마이너스 이 씨, 그 다음 칠 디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칠 디까지 나오게 되죠. 칠 디. 근데 그걸 다 더했을 때 값이 얼마 돼야 한다? 영이 돼야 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지. 자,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는 편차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보니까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된다. 학생 수가 어, 여덟 명일 때는 편차가 뭐 이렇게 나오게 된다는 거지. 자, 그러면 여기서 평균이 있었을 거란 말이야. 계산을 하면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겠죠. 이십일 번 얘 같은 경우에는 뭐지? 그럼 평균을 잡아놓고선 해야겠네. 학생수 A 편차 그 합이 영이다. 이십일 번 이거 조금 어려운데? 잠깐만.